제가 속기록과 그리고 어, 국회법과 다 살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국회법 백사십오 조 회의의 질서 유지 이 항에 따라 어, 박정훈 위원에게 퇴장해 주실 것을 명합니다. 뭘 안 됩니까? 퇴장하십시오.
국회의원 전화번호를 개중에 공개한 그 의원에 대해서는 법률 위반이에요.
퇴장하십시오.
아니 자초지종을 들어보지도 않고 한 사람 얘기 그렇게 결정하면 돼요?
퇴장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이것은 욕설에 대한 조치를 일단 취하겠습니다. 퇴장하십시오.
아니 욕설에 대해서 그 전 사정을 들어봤냐고요? 전 사정 들어봤 알아요? 왜 이렇게 됐는지?
퇴장하십시오. 아, 녹취록 트세요. 저 그 욕설 들어있는 부분, 그 정회하고 욕설 정회라고 주장하는데 그 제가 그래서 법률 검토하고 오는 길입니다. 거기서 트세요. 일단 욕설에 대해서 조치하겠습니다.
이 한심한 새끼야. 아이고, 아이고 참.
아, 박연 그렇게 욕을 하면 어떡합니까?
가만히 계세요. 지금 얘 여기다 이걸 제 이름까지 까고 다 했는데 그 전에 멱살 잡고 이런 거 봤어요? 제 멱살 잡고 이런 거 봤냐고요?
지금 김의원이 얘기한 거는 오늘
다 그거 제가 덮으려고 문자 보낸 거예요. 그냥 잘 풀어보려고.
새끼 놀라고 있는데
아니 이래 국감 되겠어요 이게?
이게 어떻게 국감이 돼 이게?
어, 정해 정해시켜 주세요.
이게 되겠냐고 이게?
야, 새끼야 나가 너.
자, 이 부분에 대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아, 나가세요. 나가시고.
하지 마세요. 드러내야지. 한번 드러내봐.
국민의힘 반말이 일상입니까?
드러내보세요.
네.
뭐라고?
반말이 일상이냐고요?
일상이다.
아이고 참, 아이고 참.
우리 정돈해야지. 퇴장시켜보세요.
누구는 반말 못해서 안 합니까?
드러내보세요.
예?
드러내보라고.
자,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이상희 의원님 왜 저, 저한테 지금 몇 번째 반말하는 거예요?
어?
왜 그래요?
왜 다시 하랬어요?
그거를 세야 압니까?
자, 자, 마침 이상희 의원님 질의 시간입니다.
있어요?
이상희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그런 사람이에요? 아니
자, 그러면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이런 생각이야! 이런?
이런이 욕이에요?
네. 노종면 의원님, 네. 이상희 위원님 질의 안 하십니까?
동료를 퇴장시킨다는데 이게 국감이 되겠어요? 질의하겠어요?
아니, 질의 안 하실 겁니까?
질의하시겠습니까?
질의 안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거예요.
왜 뜬금없이 구월 달에 있었던 일을 지금 얘기하냐고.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시고 그다음에 김현 위원님으로 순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내가 내가 김 의원이에요. 김 의원 이거 몇 벗어나요?
공장 그거야지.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야, 진짜 저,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그래 무슨 아니 뭐 공작하는 사람 눈엔 공작만 보이고 뭐 그런다더니 무슨 동료원끼리 이렇게 하신 말씀입니까 그게. 그리고 이 사태 정말 좀 유감입니다. 저도.